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성도TV의 김성도입니다. 요즘에 이제 가게를 구해서 돈을 벌겠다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보겠는데요. 가게를 구하러 오는데 말도 안 되는 가게가 되지도 않는 데를 데리고 다니는 사람도 있습니다. 누가 그럴까요? 부동산 업자들이 그럽니다. 부추기면서 알랑거리면서 아주 듣기 좋은 이야기들 해가면서 친근감 있게 해가면서 뭐 서비스 하는 것처럼 합니다. 가게가 되지도 않는 가게를 갖다가 자꾸 유혹하는 거죠. 조심해야 됩니다. 그런 사람들이, 그런 업자들이 있다니까요. 많아요. 가게 하는 목적이 뭐지요? 돈 버는 거잖아요. 어설프게 가게를 얻어가지고 돈만 까먹고 그러한 그 고민과 스트레스와 허무함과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. 정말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. 어떤 사람은요, 집도 소개해서 부동산 업자가 소개해서 팔았어요. 팔고 이제 가게를 또 구해준 거예요. 가게가 되지도 않는 가게, 수년 동안 가게, 응? 아주 그냥 보면 누구나 그 인근에 있는 사람은 다 알아요. 그 본인도 알 거예요. 그 소개한 부동산 업자도 알 거예요. 모르면 바보지요. 그런데 그 가게를 소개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가게를 얻어가지고 막 꾸미고 청소하고 뭐 그렇게 막 해가지고 됩니까? 한두 달 해봐도 소득이 그렇고 기대치에 못 미치고 허탈감, 나름대로의 그 분노감, 어떻게 그런 게 있다니까요. 그런 업자가 있어요. 그 주택을 지금 팔지 않고 갖고 있다면요, 1억 몇천만 원 올랐습니다. 순수하게 올랐어요. 근데 그걸 팔게 해서 현혹해서 또 가게들, 그런 가게, 되지도 않는 가게를 소개해서 계약하게 하고 또 거기에 대한 수수료 돈 받아먹고 그런 부동산 업자가 있습니다. 그래서요, 좀 심각한데요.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좀 제대로 그 손님이 앞으로의 재미있게 돈 벌 수 있는 그런 데를 해주셔야죠. 경험 있는 분들은 알잖아요. 근데 뻔히 되지도 않는데 그냥 수수료 좀 받아먹기 위해서 그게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니까요. 그냥 얼마 부려 가지고 계약하게 해서 그 수수료 돈 좀 챙겨 먹겠다고. 제가 볼 때는 석연치 않고요. 어떻게 보면 화나요, 저도.
저도 부동산 공인중개사잖아요. 그 손님의 미래를 앞으로를 생각해서 좋은 걸 해줘야죠. 그러니까 그런 데를 해. 그냥 막 바뀌고 바뀌고 또 수수료 받아먹고 또 다른 사람 소개하고 또 얼마 있다가 못하면 또 다른 사람 소개하고 한 간데를 갖다 몇 번씩 굴려먹는, 수수료 받아먹고 챙겨먹고 좀 이따 그러고 그런 데가, 그런 업자들이 있습니다. 하여튼 우리가 사회적인 문제인데요. 그러지 마시고 서로서로 좋은 일 해서 손님에게 정말 미래 가치가 있는 돈 벌 만한 데로 소개해서 당당하게 떳떳하게 또 수수료도 받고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. 우리 손님들이요. 제가 이 얘기하는 것은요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본인이 하시던 또 선배 후배 친지가 하시던 누가 가게를 구하겠다 하면은 이런 말을 알려주세요. 사람을 조심해라. 현혹 유혹 되지도 않는 가게를 갖다가 막 이렇게 꼬셔가지고 하는 데가 많다. 그런 부동산 업자들이 많이 있다. 그러니까 꼼꼼하게 검토해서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돈 까먹지 말고 돈 벌 수 있는 데를 해야 된다. 이렇게 알려주세요. 제가 또 가게 구할 때 중요한 것들, 노하우 세세하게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와 함께 친하게 하시면 더 부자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 구독, 밑에 구독 있죠? 꾹꾹 눌러주세요. 무료입니다. 무료이니까 구독은 한 번 누르면 돼요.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, 엄지척 있죠? 그건 이제 동영상마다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고요. 제가 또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성도입니다.